던 결별 현아, 용준형과 공개 열애 후 첫 근황. 당당 행보. 가수 현아가 용준형과의 공개 열애 이후 첫 근황을 공개했다. 현아는 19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광고 촬영이라는 글과 함께 영상, 사진을 게재했다. 공개된 사진 속 현아는 촬영을 앞두고 메이크업을 받고 있다. 현아는 주근깨와 핑크색 볼터치로 화사한 미모를 자랑했다. 이어 각종 액세서리로 한껏 꾸민 신발로 펑키한 스타일링을 완성했다. 앞서 현아와 용준형은 지난 18일 늦은 밤 각자의 인스타그램에 손을 맞잡고 걷는 뒷모습 사진을 동시에 게재하며 연애 사실을 공개했다. 19일 양측 소속사는 아티스트의 지극히 사적인 사안에 대해 관여하고 있지 않다, 사생활이라 확인이 어렵다라고 밝혔다. 이에 사실상 연애를 인정했다는 반응이 나오고 있다. 현아는 펜타곤 출신 가수 던, 이던과 지난 2018년부터 6년간 공개 열애를 이어왔으나 지난해 11월 결별한 바 있다. 던은 지난해 10월부터 국방의 의무를 수행 중이다.